여러분, 제 영혼의 단짝 지광민 씨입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이렇게.
어, 고향이, 고향이 부산이시잖아요. 뭐라고 뭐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지광민! 어, 제 콘서트의 유일한 첫 번째, 아니구나. 첫 번째 게스트, 저기 재문이 형. <laughs> 첫 번째 게스트. 그 다음에 노래로는 첫 번째 게스트시죠. 지광민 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여기서 보니까 의외로 여러분들 얼굴 한 분 한 분이 되게 다 보이네요. 어, 영탁 씨가 여기서 막 여러분들과 아이 컨택하고 했던 게 연기가 아니었어요. 진짜 한 분 한 분 다 보여요.
그죠?
그렇네요.
신기하죠?
신기하네요. 아주. 아, 이렇게. 아, 사실 제가 <laughs> 어, 제가 이제 제 주위 사람들한테, 저도 이제 탁쇼를 몇 번 봤으니까 객석에서, 그래서 주위 사람들한테 아, 지상 최고의 쇼다, 정말 이건 최고의 공연이다, 저도 이렇게 말하고 다녔거든요. 정말 그렇게 느껴서. 근데 이렇게 또 이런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또 무대까지 설 수 있게 해주시니 참 여러분들과 또 우리 영탁이에게 참 감사를 드립니다.
어, 되게 귀엽게 생겼죠? 같이 다니면 제가 형이에요. <laughs> 어, 우리가 사실 무대에서 이렇게 노래를 해본 게 꽤 오래됐잖아요. 그죠?
그렇죠. 아주 엄청 오래됐죠.
언제가 마지막이었죠?
아마 박지 활동, 활동이랄 것도 없었지만
히든싱어 그 콘서트 할 때 그때가 마지막, 그때 마지막이죠.
그렇죠, 그렇죠. 거기가 마지막이었던 것 같아요.
왜 자꾸 도망가요?
<laughs>
그때가 마지막이었고 지금 한 거의 한 칠, 팔 년 만에 무대에 같이 서서 노래를 하는 순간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어떻게 이런, 이런 날을 상상하신 적 있나요?
어, 진짜로 사실 뭐 상상 전혀 하지 못했고, 어, 이런 무대에 이렇게 설 수 있게 될 거라고는 정말 생각하지도 못했고, 또 영탁이랑 같이 또 이렇게 설 수 있게 될 거라고는 정말 생각도 못했는데, 여러분 덕분에 또 어떻게 보면 꿈을 이룬 것 같아요. <laughs>
아, 이 양반이 고향이 부산이에요. 그래가지고 지금 아버님 어머님이 오셨습니다.
저기 계시네요. 저기
예, 친누나도 오셨고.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여기, 여기 계시네요, 옆에.
아, 요 앞에 계시네.
아.
아, 오케이. 아까 대기실에서 인사를 올리면서 어, 아들내미 잘 키워주시고 이렇게 좋은 사람으로 어, 키워주셔서 제가 광민이 형 덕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라고 인사를 아까 올렸더니 아버님께서 아이고 참 <laughs> 이러시더라고요. 어, 어떻게 보면 부모님 앞에서 이렇게 노래하는 게 오늘 처음이죠.
어, 처음이죠. 뭐 한 다섯 살, 여섯 살 이럴 때 빼고는 무대에서는 처음인 것 같아요.
아버님, 어머니 어떠세요? 기분 좋으세요? 하트 한번, 아들한테 하트 한번 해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뭐 제 입으로 묻기는 좀 그렇지만 저의 오랜 인연으로서 팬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네네.
혹시 제 장점은 뭔가요?
아, 누가 써주신 건가요? <laughs> 아, 영탁이, 영탁이의 장점은 사실 여러분들이 아시는 게 거의 그대로인데요.
그러게요. 어,
왜냐면 영탁이는 밖이나 아니나 똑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어, 아, 진짜로. 그래서 제가 느끼는 영탁의 장점은 뭐 많죠. 뭐 워낙 다재다능하고 뭐 이것도 잘하고 저것도 잘하고 많지만 그런 걸 다 제쳐두고 뭐가 제일 장점인가 생각해보면 자존감이 굉장히 높아요. 스스로. 그래서 우리가 사실 여러분들도 이제 좀 아실 수도 있는데 저희가 좀 어렵던 시절도 있지 않았습니까? 그때도 늘 영탁이는 그런 뭐랄까 어, 가수로서의 프라이드 그리고 음악가로서의 프라이드를 늘 지켰고 그리고 저를 오히려 끌어줬어요, 많이. 어, 형 우리는 음악하는 사람이야 이렇게. 그래서 사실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것도 아주 큰 것 같고 그게 장점이에요. 진짜예요, 진짜.
좀 버벅대는데?
<laughs> 아니 정말이에요.
그럼 제 단점은 뭘까요?
아, 지금 탁쇼에서 영탁 씨의 단점을 얘기하라는, 아, 단점이 없는데 굳이 하나, 굳이 하나 꼽자면은 너무 음악만 해요. 너무 음악만 해요. 음악 생각밖에 없어요. 여러분들이 많이 이제 영탁이를 많이 좋아하게 되신 프로그램이 있었지 않습니까? 어, 이름 말해도 되는 건가요? 아, 네, 미스터 트롯.
말해도 되죠.
미스터 트롯이 정말 얼마나 빡빡한 스케줄입니까? 매주 막. 근데 여러분들이 대부분 아시는 어, 그 해에 이천이십 년이죠. 이십 년에 발매된 대부분의 곡들을 미스터 트롯 하면서 같이 다 작업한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음악에 미친 사람이다 이렇게 보셔도 무방한 어, 그런 친구입니다. 그게 단점입니다.
어, 탁쇼에서 미친놈 소리를 듣네요. <laughs> 네, 어, 그 저한테 정말 소중한 사람이고 저희가 예전에 그, 어, 광민이 형 정말 그 보일러도 잘 안 들어오는 그런 작업실부터 막 저희 보일러가 없었죠, 그죠?
그죠, 그죠. 보일러가 없었죠. 없었죠. 네.
그리고 막 그 히터 틀어놓고 그렇게 살고 할 때부터 저 역시도 집 없이 좀 방황하고 그러다가 막 이런저런 노래들도 만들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막 집이 없어도 그렇고 막 집, 집이 없어
그렇죠, 그렇죠. 집이 없어. 이 서울 하늘 아래 집이 없어. 무거운 도시 위에 종일 걷다가 해가 지고 나서야 들어설 잠자리
편한 네 단 하나의 쉴 곳이 돼줄
집이 없어.
뭐 이런 노래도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노래가 있죠.
뭐죠? 어떤 노래죠?
음. I just wanna go with you, with you.
My issue, issue
변함없는 너의 턱빛.
향긋한 시나몬 커피
Kiss you, kiss you.
I wanna promise you
언제라도 너의 곁에 I'll always be there.
네.
그렇죠. 이런 노래도 있고.
좋은 거지, 그게 참 좋은 거지. 난 네가 날 기억할 거라고 미처 몰랐던 거지. 그래서 좋은 거지. 왠지 우리 통한 것 같아. 뭐 이런 노래도 있었고.
그렇죠. 음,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한 곡 더 불러드려야 될 텐데요.
네.
어, 이 노래는
어, 사실 어, 아까 물어보셨지만 제가 이런 무대에 서게 될 건 정말 생각지도 못했는데 이 무대에서 이 노래를 부르게 될 거라고 정말 정말 꿈에도 생각지 못했던 <laughs> 곡입니다.
무슨 노래죠? 추억으로 가는 당신?
<laughs> 아, 아닙니다. 차라리 그걸 불러도 될 것 같아요. 아, 이 곡은 아, 일단 제가 의상을 조금 바꿔야겠네요. 아, 이렇게 하면 아, 좀 아시겠죠? 정말 한 십여 년 만에, 그죠? 그죠?
자, 저희 박지의 시작을 알리는 곡이었습니다. 곡 갑니다 불러드리겠습니다.